가슴 뛰는 일을 찾아
인생 경로를 바꾼
사람들 이야기.
먹고 살기 시리즈.
먹고 살기 시리즈. 출판 번역가로 먹고 살기 독자분 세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주로 직업이 어떤 매력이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다른 주제로 넘어가기 전에 직업의 매력이라든지 앞으로의 전망에 관해서 뭐 더 궁금하신 게 혹시 있으신가요?
혹시 영어 전공자가 아니어도 그 번역을 잘 할 수 있을지.
예. 그거는 이따가 자격 요건에서 <laughs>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예, 그 얘기 하기 전에 우선 뭐 직업의 매력과 전망에 대해서 그런 거 없으신가요?
저는 좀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사람들이 좀 이제 책을 점점 많이 안 읽잖아요.
예. 예. 안 읽죠.
또 뭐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있다 보니까 그거 보느라 책 자체, 출판 업계 자체가 조금 예전만치 활발하진 않은 것 같은데 혹시 이런 것도 이제 책이 잘 팔리지 않는 상황 같은데 출판 번역 자체가 조금 장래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약간 조금 궁금하기는 해요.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얘기 저도 많이 들어요. 어떤 친구들, 전에 친구들 만나서 얘기하니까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요즘 책 잘 안 팔린다는데 너도 타격이 크겠다. 뭐 이런 얘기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그래도 책은 많이 나와요. 여러분 뭐 서점에 한번 가보세요. 책이 얼마나 많은지. 물론 옛날부터 책이 많이 안 팔려서 베스트셀러의 볼륨 자체가 줄어든 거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정말 몇백만 부는 팔려야 베스트셀러에 올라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몇만 부만 나가도 베스트셀러 올라간다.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베스트셀러의 볼륨 자체가 줄었어요. 그래서 출판사들도 베스트셀러 하나 나오면 막 빌딩 짓고 막 그랬거든요. <laughs> 옛날에는. 근데 요즘은 이제 그렇지는 않죠. 그런데 왜 이렇게 책은 많이 쏟아져 나올까? 그러니까 베스트셀러 볼륨 자체는 줄었어도 제가 보기에는 막 그 책이 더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판사도 옛날처럼 막 한탕 쳐가지고 크게 벌겠다. 그래서 막 옛날에는 왜 그 마케팅 비용도 엄청 쏟아붓고 그랬거든요. 출판사에서. 근데 요즘은 마음을 좀 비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laughs> 출판사들도. 네. 그러니까는 뭐 대박 이런 거 바라고 막 하기보다는 좋은 책을 미치지 않고 소위 말하면 이제 중박, 소박 같은 거를 치면 그걸 목표로 그렇게 소박한 목표를 삼고 다양하게 옛날보다 좀 더 다양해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물론 이제 인터넷이라는 정보 매체가 이제 크게 있으니까 책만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그런 장점을 살려서 내려고 출판사들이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번역 일감 자체가 줄어드는 거는 못 느끼겠어요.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더 많아졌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프리랜서의 세계가 다 그렇듯이 상위 10%, 1, 20%의 번역가한테는 늘 일이 밀리고요. 네, 그런 거겠죠. 그래서 잘 나가는 번역가들은 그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제가 후배 번역가한테 말씀드리는 게 프리랜서가 되려면 정말 상위 10%의 프리랜서가 되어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프리랜서가 되는 의미가 없다. 일감이 쌓여있는 그런 프리랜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셔야 되겠죠.
또 요새, 아이쿠, 요새 또 걱정인 게 뭐 4차 산업혁명 막 이렇고 인공지능 이런 이슈들이 있다 보니까 번역도 인공지능이 대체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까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말씀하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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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분야가 다 걱정하고 있죠, 사실.
그렇죠, 사실.
예. 뭐, 의사 변호사도 사실 인공지능이 할 것 같다. 심지어는 뭐 이제 요즘 뭐 사법부의 판결에 항상 불만들이 <laughs> 많으니까, 예, 판사도 이제 인공지능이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고. 그런데 이게 또 밖에서 판단하는 거하고 또 내부에서 판단하고 하는 거하고 또 의견이 좀 달라요. 제가 이제 번역한 책 중에 또 베스트셀러였던 게 새로운 미래가 온다라는 다니엘 핑크 책이 있어요. 이 책 번역해서 또 여기저기서 강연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분 덕분에 네, 기업체 강연도 아주 많이 다녀서 책 번역료보다 훨씬 더 많이 번 적도 있는데, 그분이 이제 새로운 미래가 온다에서 기계라든지 인공지능으로 대체하기 힘든 분야로 하나 뽑은 게 이제 언어 분야예요.
음,
언어라는 게 굉장히 그 인간적인 거거든요. 물론 지금 뭐 간단한 회화 같은 거, 굿모닝 뭐 이런 식의 회화 같은 것들은 기계가 많이 학습을 시켜서 그런 통역 기계 같은 것들이 뭐 많이 발달됐다고 하죠. 그런데 이게 출판 번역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은 이게 이 문맥이라는 게 있어요. 행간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은 아직 쫓아오려면 많이 멀었고요.
그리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료 텍스트가 범람하는 시대예요. 그죠? 얼마든지 인터넷에서 무료 텍스트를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보의 선별이라든지 정제 과정이 더 필요한 시대가 된 거예요. 뉴스만 해도 가짜 뉴스가 그렇게 많아서 신뢰감을 주는 언론사에서 나온 뉴스인가 아닌가를 또 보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출판물도 이게 돈 받고 파는 텍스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돈 받고 파는 텍스트를 인공지능으로 기계로 번역해서 판다? 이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앞으로 인공지능이 발달되면 번역가를 도와줄 수 있는 도구들은 계속해서 개발이 돼갈 거예요. 지금 인터넷이 굉장히 번역가한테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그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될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번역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착각해요. 야, 써져 있는 대로 그냥 번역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뭐 인터넷 검색을 이렇게 필요가 있어? <laughs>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언어적 차이가 있고 문화적 차이가 있고 또 그 언어의 메커니즘 자체가 한국어와 영어랑 달라서 생략 메커니즘도 달라서 확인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이 없었을 때는 어떻게 번역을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 번역가들은 뭐 도서관에 가서 자료도 찾아보고 그렇게 번역했다 그러는데 사실은 귀찮아서 대충 했겠죠. <laughs> 그래서 옛날에 번역 안 좋은 게 많은데 인터넷이 나오면서부터 번역이 많이 좋아졌어요. 사실은. 그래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번역을 도와주는 보조 툴이 나오면 뭐 작업 시간이 지금 뭐 두 달에 한 권 번역한다 그러면 뭐 보름 만에 한 권 번역할 수 있을 정도로 효율이 높아지긴 하겠죠. 언젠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 받고 파는 텍스트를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고 그냥 기계로 번역해서 낸다. 이런 거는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오더라도 이 방송을 듣는 분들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laughs> 안 올 것 같다 라는 게 저희 개인 생각이고, 그 다음에 4차 산업혁명을 두려워하고 인공지능을 두려워하고 기계를 두려워하면 어떤 분야도 시작 못해요. 제가 보기에는. 저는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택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돈벌이로 하다 보면 아무리 좋아하는 일도 힘들다고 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싫어하는 분야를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관심이 있으면 그 분야를 계속해서 개발시켜 나가려고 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그쪽 분야에서 기존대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새로운 분야의 역할을 찾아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번역가 지망생들한테 꼭 해드리는 이야기가 있는데, 번역가가 되더라도 출판사가 맡기는 일만 하청받아서, 나쁘게 <laughs> 말하면 좀 부정적인 말, 하청받아서 그렇게 일만 하려고 하지 말고 보다 적극적으로 네가 출판사를 도와서 일을 만들어 나가는 걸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간단히 뭐 떠오르는 거라면 이제 출판 기획을 도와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 많은 책들 가운데 한국 독자들한테 어떤 책을 소개할 것인가를 정하는 것도 굉장히 출판사한테도 큰 업무로드예요. 그런데 이제 자기 분야의 책들을, 본인이 전공한 분야의 책을 잘 서치해서 소개시키는 그런 기획의 기능도 번역가가 하면 좋고요. 앞으로는 단순한 업무는 기계가 좀 더 도와주는 추세로 가게 된다면 기계가 못할 수 있는 업무를 번역가들이 더 맡아서 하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그런 기획 업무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출판 쪽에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는데 그런 업무들도 번역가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 말하기 시작하면 또 끝이 없어서 질문은 간단한데 제가 이렇게 답변을 길게 하네요.
보석 같은, 네, 대답입니다.
보석 같은 얘기?
저희에게 절실한 정보죠.
아이, 그렇게 입 발린 소리 하면 청취자들이 싫어해요.
<laughs> 편집.
<laughs>
<laughs>
아까 그 뭐 책이 안 팔린다라는 그 걱정한 것도 이 얘기도 하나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쏟아져 나오는 그 지식 콘텐츠가 거의 대부분 외국어로 돼 있죠. 그렇죠. 한국어로 된, 전 세계에서 한국어 쓰는 인구는 정말 0.00 몇 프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제 영어, 일본어 같은 중국어 같은 주요 외국어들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우리나라의 지식, 외국의 지식 콘텐츠를 수입해다가 우리나라에 소개하는 거는 우리나라 한국어 쓰는 시장으로서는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지식 콘텐츠를 옮기는 번역가란 직업은 언뜻 외부인이 생각하면 뭐 금방 없어질 직업 같지. 천만에요. 저는 장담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번역가 쪽을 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걱정할 시간에 빨리 자리 잡고 또 여기서 추가적으로 본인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나가는 게 더 낫지, 그 비생산적인 걱정만 하고 있으면 뭐가 돼요?
되게 주변에서 출판 번역 배우고 싶다 하면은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꼭 있더라고요.
걱정하죠?
오지라퍼들에게 이런 <laughs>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실제로 이제 저한테 번역을 좀 배우고 제가 데뷔시켜 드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보면 다 좀 만족을 하고, 이전에 생각했던 막연한 그런 걱정이라든지 두려움 같은 것들이랑 생각하는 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해보면 생각이 달라져요. 이제 문외한인 사람들이 보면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겠죠. 물론 부모님들이 걱정 많이 하실 수도 있고, 저도 이거 전업한다 그랬을 때 가족들이 얼마나 말렸는데요. 이거 해가지고 얼마나 벌고 가족들 먹여 살릴 수 있겠냐고. 아까 돈 얘기하다 말았구나, 참. 근데 뭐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얘기, 긍정적인 얘기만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물론 네, 해보세요.
현실적인 질문이
현실적인 거.
그 번역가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제일 중요한
아, 수입이요? 네, 첫 질문 그런 게 나왔었는데 제가 네, 딴 길로 샜던 것 같긴 하네요. 아, 번역의 수업 직업이 수입이 얼마나 되냐를 물어보면 또 대답을 또 하면은요, 이 또 많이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 그죠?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곤란한 게 많은데, 예를 들면 뭐 의사가 얼마 버나요 하면, 여러분 의사가 얼마 벌 것 같아요? 아, 변호사 얼마 벌 것 같아요? 변호사. 사자 들어간 사람들 많이 번다니까.
나름인 걸로, case by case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고소득자라고는 알고 있.
그러니까 이게 프리랜서의 세계는 정말 그 격차가 커서 얼마 번다 그러면 또 이제 야, 그렇게 버는 사람이 어딨냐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적게 버는 사람이 적게 번다고 얘기하면 또 너나 적게 벌지 또 이렇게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변호사들도 뭐 변호사분들 얘기 들어보면 뭐 이렇게 괜히 앓는 소리인지도 모르겠지만 뭐 200만 원도 못 버는 변호사들도 요즘 많다는 얘기도 하고, 또 어떤 변호사들은 정말 억소리 나게 어마어마하게 벌기도 하고 그러죠. 뭐 전관예우 받는 분들 <laughs> 이런 분들은 또 뭐 어마어마하고, 이제 번역가는 이제 그 정도로 차이가 나진 않는데, 번역가의 일생은 베스트셀러가 나오기 전과 나오기 후로 나눠져요.
가수랑 비슷하네요. <laughs>
그쵸.
대박을 터뜨리느냐.
히트작이 나오고 않냐. 갑자기 갑이 되죠, 가수들은. 그죠? 네.
그런데 그래서 번역가도 베스트셀러 같은 거 나오기 전에는 일감 못 받을까봐 근공하고 단가는 두 번째 문제고 막 그러죠. 근데 베스트셀러가 이제 나오고 나면 그 다음부터 출판사에서 알아서 막 일감이 막 들어오죠. 그리고 특히 이제 전작과 비슷한 종류의 책이 나오면 출판사에서 이제 이거 비슷한 책 번역한 사람 누군가 베스트셀러 위주로 먼저 알아보니까요. 특히 소설 같은 경우는 작가랑 같이 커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작가는 이 사람이 번역해서 히트쳤으니까 그 사람이 이제 책 쓸 때마다 이제 이 소설가는 이제 이 소설가는 누구누구 번역가 뭐 이렇게 출판계에서 이제 그런 공통된 인식이 많이 퍼지기도 하죠. 그래서 어떤 분은 보면은 초보 때인데 예, 일본의 유명하지 않은 소설가 책을 이제 번역하셨어요. 근데 그 소설가가 갑자기 유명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큰 거지, 이분도. 거기다 고맙게도 또 이 사람이 다작을 해.
금상첨화.
짱이다.
<laughs> 그러니까 이분은 한 저자 한 2명인가 3명 붙잡고 있는데, 뭐 자기가 붙잡고 있는 건 아니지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일감이 끊임없이 그냥 막 쌓이는 거예요. 연말까지 맨날 쌓이고 너무 운 좋게 처음부터 그런 분도 있고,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액수 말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액수를 그냥 딱 얘기를 하게 되면은 너무 직접적일 것 같아서 스스로 계산하게끔 이제 말을 하거든요. 네. 책 하나 번역하면 원고지 매수로 대충 몇 매가 나오는데 그거 단가가 보통 뭐 3,500원에서 6,000원 사이다. 이러면 얼마 벌게요? 이렇게 해서 <laughs> 또 책 하나를 번역하는데 어떤 분은 뭐 빠르게는 한 달 반 만에 하신 분도 있고, 저처럼 어떤 분은 뭐 한 석 달 걸리는 분도 있고, 그럼 그 차이만 해도 벌써 2배잖아요. 그러면 소득이 차이가 있어서 얼마의 기간 내에 얼마나 두께의 번역을 하는지는 참 딱 단정지어서 얘기를 하기는 뭐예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해도 또 물어봐요. 그래서 얼마 버냐고. <laughs> 물론 걱정이 되시겠죠. 네, 전업을 하신다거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진 분이라면 특히. 네, 팟캐스트에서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저 경우만 그냥 말씀드리면, 저는 단가를 굉장히 높게 받는 편이에요.
거의 국내에서 top class로 받는 모든 분야의 책을 다 그렇게 받진 않아요, 저도. 네, 제가 이제 어쩌다가 전공이 이제 경제 경영 쪽이고 그쪽 분야의 책을 주로 하다 보니까 그쪽 분야의 책이 들어오면 단가를 높게 받고, 저는 소설은 제가 또 우리나라의 웬만한 소설 번역가보다 잘합니다.
어,
<laughs> 아, 민망해라.
스웩이 넘치시는 번역가님.
그런데 이제 알아주질 않아서 같이 출판사에서. 그래서 이제 그 단가의 소설을 저한테 굳이 맡기려고 들질 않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제가 잘 받을 수 있는 분야의 단가로 해가지고 책을 번역하게 되면 웬만한 회사의 부장급 정도는 벌어요. 그러니까 나쁘진 않죠. 좋아요. 거기다가 이제 프리랜서로 누릴 수 있는 장점들까지 같이 누리고, 제 친구들 중에 부장하는 친구도 있고 이사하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대기업 엄청 빼먹죠, 회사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예, 삼성 같은 데는 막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 사는 게 아닌 친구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런데 또 굉장히 낮은 단가로, 그 다음에 또 본인의 속도도 늦고, 그럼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 훨씬 못하죠. 근데 제가 그 얘기는 드리고 싶어요. 처음부터 굉장히 좋은 것만 보고 뛰어들면 막상 뛰어드니까 월급 받는 것보다 훨씬 적게 벌어. 거기다가 또 불안정해. 일감도 불안정해. 그리고 잘못하다가 뭐 번역 안 좋다는 소리까지 들어서 의기소침까지 해줘. <laughs> 이러면 정말 하기 싫어지는 거죠. 프리랜서 강유경님께서도 겪어보셨지만, 예, 불안하기도 하고 뭐 수입이 뭐 항상 많은 것도 아니고 항상 불안하잖아요. 예. 그래요. 그래서 딱히 뭐 얼마 번다라는 얘기는 그 정도로만 얘기해도 되죠.
음, 음.
충분했던 것 같은데.
충분해요? 예, 액수 안 말해도 되죠?
Got it.
<laughs> 나중에 개인적으로 물어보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얼마 버는지. 아, 근데 그것도 있어요, 참. 저는 해보니까 제가 경제경서를 주로 번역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강연 의뢰가 많이 들어와요.
음,
음,
기업체에서 좋은 책은 직원들한테 전파해달라고 저자를 부르면 돈이 많이 드니까.
음.
<laughs> 아쉬운 대로 역자라도 불러서 책 내용을 좀 직원들한테 교육을 시켜달라 해서 뭐 연수 프로그램 같은데 할 때 강사로 초빙을 많이 받거든요. 그거 하면은 또 이게 번역료보다 훨씬 많이 벌어요.
부수익이.
부수입이 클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고마운 책 몇 개 있어요, 저한테. 네, 그런 책은 정말 번역료의 7, 8배를 번 책들도 있고, 심지어는 그게 나온 지가 한 10년 됐는데 아직도 최근에 의뢰받은 게 또 있어가지고 너무 고맙기도 하고 그래요.
음,
뭐 강연 내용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새로 준비할 필요도 없고, 또 내가 번역했던 책이니까는 뭐 다 아는 내용이고 크게 준비할 것도 없고 그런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강연도 강연이지만 또 원고 집필해달라는 의뢰가 많이 들어와요. 책 내용과 상관없이 왜 그런 수필이라든지 이런 거, 에세이 같은 거, 수필이나 에세이 똑같나? <laughs> 아무튼 <laughs> 그런 거 써달라고 하는, 가끔 여러분들 뭐 이런데 뭐 생활정보지 같은 데나 뭐 지역신문이나 무슨 잡지나 이런 데 보면은 번역가가 쓴 에세이 같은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러네요. <laughs> 끄덕끄덕. 네.
저도 번역가 돼보고 나서 알았어요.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은 매체가 있는지. 이게 다 매체가 돈을 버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알기로는 뭐 문화 쪽으로는 국가 지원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좋은 매체나 잡지나 이런 거는. 아닐지도 모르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의뢰가 들어와요. 이번 달에도 제가 에세이 하나 써서 납품했는데 뭐 잡지에. 예. 근데 내가 만약에 번역가가 아니었으면 나한테 그런 의뢰가 들어오겠어요? 내가 무슨 소설가도 아니고. 그런데 번역가니까 에세이를 쓰고 또 그걸 보고 또 다른 데서 또 저한테 의뢰가 들어오고. 그래서 너무 계산이 빠른 사람들 있죠. 이거 내가 책 번역해서 얼마 벌면 난 이걸로 만족 못하니까 안 해. 너무 이해 타산이 빠르고 그러면 또 어느 분야에서도 자리 잡기 힘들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조금 좀 순진하다고 그래야 될까? 순박하다 할까? 뭐 그런 게 필요한 거야. 내가 좋아하니까 하는 거다. 하다 보면 또 새로운 길이 생기는 거고, 실제로 이 번역 공부를 하다가 출판사에 취직하신 분도 있고, 번역서를 한번 내고 또 출판사를 차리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언론사라든지 뭐 이런데 번역 계통으로 또 일하시게 되는 분도 있고, 프리랜서 번역가가 아니더라도 뭐 기획자, 전문 기획자로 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길을 또 찾으시고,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번역만 해서, 주어지는 번역만 해서 먹고 살지 말고 네 글도 써보라고 그러거든요. 저도 이제 출판 번역가로 먹고 살기 위한 책도 썼고, 번역에 관련된, 번역 공부에 관련된 책도 썼고, 그 다음에 그거 말고도 북배틀이라는 책도 썼거든요. 그리고 또 다음 책도 또 하나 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자가 되는 것도 굉장히 큰 매력이에요, 이 직업에.
제가 사실 번역에 처음 관심을 갖게 된 게 제가 원래는 20대 때 내 이름으로 된 책을 하나 쓰겠다.
예.
이게 이제 포부였는데,
저는 20대 맞으시죠?
네.
아직 시간이 남았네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엄청 힘들더라고요.
<laughs> 예. 어렵죠.
생각보다. 그래서 그만둬야겠다 이러던 찰나에 그 대학 동기가 번역을 조금씩 하는 친구가 있는데 매력이 번역을 도대체 매력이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외국어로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찰떡같이 우리나라 말로 옮기는 과정이 너무 뿌듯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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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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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도 그 대답을 듣고 좀 매력을 느끼게 돼가지고 이제 시작하려는 찰나인데,
음. 이 번역을 하다 보면 아는 게 많아져요. 그리고 뭐 나쁘게 얘기하면 이제 뭐 잡다한 걸 많이 알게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제 살면서 많은 걸 알아가는다는 것도 되게 큰 즐거움이고, 밖으로 뭐 책을 쓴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이렇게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것도 안에 내부에 많이 채워져야지 꺼낼 수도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채우는데 좋은 직업인 것 같고, 채우다 보면 막 꺼내고 싶은 욕망도 생겨서 책도 쓰고 싶어지고 본인의 이름을 단 책을 쓰고 싶다라는 게 로망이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거를 하려면 또 이제 많이 채워놓는 과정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물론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 그게 차곡차곡 쌓여져 가겠지만 나름대로 또 번역도 그거를 채워나가는 과정이 있고, 남이 써놓은 컨텐츠를 많이 흡수하다 보면 또 자기 나름대로 소화해서 내고 싶은 생각도 또 들고요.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가족들이랑 제주도에 놀러 갔다가 무슨 몽고 쇼를 봤어요.
몽고쇼요? <laughs> 그게 뭐죠?
<laughs>
제주도에서?
몽고쇼?
네, 특이하죠. 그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몽고인들이 말 타는 거
아,
어,
보여주고 옛날에 어떻게 말 타면서 그 전 세계를 노략질했는지 <laughs> 뭐 말 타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분위기를 연출해요. 그 과거에 막 그 진군하던 분위기라든지 뭐 이런 걸 하는데, 우리 식구들은 막 지겨워 죽겠는 거야.
음,
예, 좀 뭐야 말 타는 거를 그냥 말 타는 기능만 보는 거죠. 응? 기능만 보는데, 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몽고 기병에 관련된 책을 번역을 하다 보니까 주제가 그건 아니었지만 그 관련된 이야기가 실려 있는 책을 읽다 보니까 그걸 보면서 그 받아들이는 게 이제 아는 만큼 느끼게 되고 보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저 기술이 얼마나 그때 몽고가 어떻게 보면은 뭐 서양인보다 체구도 작고 말도 조그맣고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다 서양을 휩쓸 수 있었을까?
그런데 이제 그런 걸 보면서 막 받아들이는 마음이 달라지고 보면서도 막 감정이입이랄까? 그 당시에 진군하는 것처럼 막 느껴지면서 막 겁도 나고. <laughs> 네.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어요. 네. 그렇지 않았으면 그냥 서커스 보듯이 재미없게 끝날 수도 있는 거였는데 볼거리 많은 세상에. 근데 같은 걸 보더라도 알고 있는 게 많고 그럴수록 삶도 좀 풍요롭지 않은가. 너무 교과서 같은 얘기였는데.
근데
아니요, 정말 번역가라는 직업은 그
네.
음,
죽기 전까지도 배울 수 있는, 평생 배울 수 있는 직업이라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음.
물론 책 말고 배우는 게 더 값진 <laughs> 거겠지만 이게 남이 번역해놓은 책을 읽는 거하고 또 본인이 원서를 보면서 씨름하면서 이 내용을 파고드는 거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예, 그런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요. 나 너무 장점으로만 얘기했다. 책 팔아먹으려고.
자꾸만 좋은 게 튀어나와.
<laughs>
<laughs>